여기 있네, 여기, 여기, 여기.
안녕하세요.
찾았어?
예, 어서 오세요.
예, 학생가요?
여기 앉으세요. 여기, 여기, 양쪽에 앉으세요. 자, 여기, 여기 앉으세요.
이게 뭐야? 어.
앉으세요. 여기 앉으세요. 앉으세요.
알지, 어서 오고.
예, 앉으세요.
앉아서 뭐해?
자, 요거,
그러니까 앉아, 앉아.
어, 어.
저쪽에 앉아, 빨리.
음, 자, 요거, 요거, 요거 머리랑 요거 다 해주세요.
앉아서.
앉아, 일단 앉아.
빨리!
앉으라니까 앉아야지.
여기 앉아, 여기.
어, 어, 어.
어, 이거 빠졌어요?
네, 다 해주세요.
이거 해서 주는 거야?
자, 이거 머리랑,
어디요?
앉아.
어?
아니, 저, 저분 저 뭐, 마, 만두
머, 머리랑,
본인이 이걸 만들어가?
뭐 물어보는데 저하고 다 끝, 다 끝났어요.
끝났어요. 예.
아니요, 접수 끝나서 안 돼요.
아니, 그, 저기, 여기 이름 써져 있어요? 아니, 여기, 저기, 여기요. 지금, 저기 한 분들만 돼요.
자, 요거 해주고,
예약이 끝나서, 없네요, 지금.
이거, 이게, 이게 뭐야?
아, 네네. 죄송합니다.
아, 이거 뭐 하는 거요?
예? 아, 이거 가지고 계시면 여기서 가르쳐줘요.
어.
연밥니다.
아, 저렇게 하라고?
예, 이제 여기 두 분, 두 분 좀 체험시켜주세요. 안녕하세요.
아?
아, 그래요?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거 뭐, 언제 만들어, 그걸?
네, 어서오세요.
여기, 됐어요.
네, 어서오세요.
오!
왜요?
안 한대.
안 한대요? 예.
언제 이걸 만드게?
네.
자, 요거 또 머리 끼워주세요. 다 했어, 이거?
다 됐어.
알았어. 잠깐만요.
네, 지금 여기 재료가 한정적이어서
간신 섰어, 간신.
어, 간신 샀어?
아, 그래요?
자, 제가 세, 세 개 드렸잖아요. 세.
예.
조금만 붙였어요. 너무 커서. 자, 이거 세, 하나, 둘, 이렇게 세 개.
이게 나무로 만든 거고 이렇게 새 모양이 되는 데는 아, 나무에서 그런 모양을 찾아서 새로 만든 거예요.
그 다음에
아니요, 아니요, 새로 부스를 예.
요거, 요것도 해주세요. 그냥 맞을려나 모르겠네.
가요.
자, 세 개 다 꽂아줘 보세요.
끝났어요? 체험하세요.
끝났어요.
이렇게 앉으세요.
자, 이거 은쟁이 거?
예.
여기 앉아서 체험하세요.
네.
여기 앉아서 체험하세요.
현아, 한번 해봐.
누나는 오천 원.
나 안 되니까.
이거 체험하려면 뭐 사와야 돼요?
아니요, 저도. 네?
뭐 돈 주고 사와야 아.
아니요, 접수가 끝났어요. 우리가 접수 지금.
그리고 성우 씨는 어디 어디를 가야 된다고 아까 그러지 않았어요? 여기. 여긴데 누구를 가야 된다고 그랬어요 아까. 딸이 여기 있다고. 연기? 연기가 어디야?
왜요?
아. 모래먼지, 모래먼지. 모래가 하도 많아.
시간이 없으신가 보다.
아니 아니 상래 언니 기다리는 거. 누가 상래 언니 기다렸다가.
아유, 제가 동생인데 뭐, 제가 성수인데. <laughs> 상관이 동양인데 앉아서 하고 계셔요. 하고 계세요.
같이 했는데 왜 안 와?
예. 사진 이쁘게 잘 찍으셨어요?
그러고.
네. <laughs> 건이가 건이가 벌써 홍보하셨구나.
졸업사진 찍는다고. 자, 여기 앉으셔서
도현 씨 안 해볼래요?
해보실 분 해보세요. 체험해보실 분 해보세요.
자, 이거 하나.
이제 막 이제 여기서 이제 알아서 적당히 자르고 막 알아서 마, 맞추고 막 이제 나 이제 다 하시네 이제, 그쵸? 보니까 안, 안 봐도 딱, 딱 나와 답이.
많이 걸려요?
금방해요.
금방 한대 언니 빨리 해. 금방 한대.
앉아보세요. 금방해요.
금방 한대. 금방 한대.
배려도 없어. 있을 때 해.
어떻게 하는 건데?
자, 자, 자.
이쁜 걸로. 이쁜 걸로 드려야지.
뭐야?
뭐 어떻게 하는 거야?
예, 가르쳐 드릴 거예요.
네.
하나 더.
여기에다가 여기다 이렇게 꽂는 건가 보다. 해가지고 이렇게 어? 이렇게 꽂는 건가 봐.
너무 길게 하면 안 돼, 너무 길게.
그림은 본인이 파는 거예요.
잘라야
아, 파야 돼요 또?
어, 이거 그려주시면
아니, 여기다 그러면 싸줘.
아,
칼로, 이거 칼로 살짝 살짝 이렇게 파시면 돼요.
싸줘, 싸줘, 싸줘.
네.
두 개씩 해놓은 거예요.
아, 두 개씩?
아, 두 개씩?